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이 등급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칠 번 알파카 출발이 더딘 사이 한가운데 사 번 새벽이가 빠른 출발 보입니다. 사 번 새벽이와 바깥쪽 십 번 장산와일드, 안쪽에서는 일 번 스프링백입니다. 사 번 새벽이와 십 번 장산와일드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장산와일드와 사 번 새벽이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마신 뒤로 일 번 스프링백이 삼 위로 따르고 있습니다. 뒷선에는 오 번 뮤진이와 십일 번 켄터키 연인이 바깥쪽에서 따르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이 번 이스트걸치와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미라클 한센입니다. 사 번 새벽이가 어느새 일 마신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. 십 번 장산와일드가 바깥쪽에서 단독 이 위로, 일 번 스프링백은 안쪽 주로 유지하면서 삼 위로 따른 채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사 번 새벽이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새벽이가 단독 선두, 사 번 새벽이 단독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때 힘을 내는 일 번 스프링백, 안쪽에서는 오 번 뮤진이와 바깥쪽 십 번 장산와일드, 삼 번 미라클 한센 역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뒷선에서 십이 번 오케이 퀸 역시 막판 뒷심을 발휘합니다. 사 번 새벽이 여전히 앞서 나와 있지만 일 번 스프링백과 십이 번 오케이 퀸의 걸음이 무섭습니다. 일 번 스프링백, 사 번 새벽이를 넘어섭니다. 일 번, 사 번, 십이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일 번 스프링백 막판 사 번 새벽이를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 등급 승급전을 우승으로